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주세요. 눈을 가볍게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쉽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. 오늘 하루 마음속에 쌓였던 걱정과 무거움이 숨결과 함께 조금씩 풀려나갑니다. 당신은 충분히 잘했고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쉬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가슴 한가운데 따뜻한 빛이 하나 떠오른다고 느껴보세요. 그 빛이 천천히 퍼져나가며 긴장과 두려움을 녹여줍니다. 그 빛은 바로 당신 안에 있는 회복의 힘입니다. 이제 천천히 마음속으로 따라 말해봅니다. 나는 오늘도 잘 살아냈다. 나는 나를 온전히 받아들인다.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안전하다. 내 마음은 다시 차분해지고 있다. 나는 나를 돌볼 자격이 있다. 나는 다시 일어설 힘을 가지고 있다. 이 모든 말이 내 마음 깊숙이 내려앉습니다. 오늘의 나에게 고맙다고 말해주세요. 잠시 더 머물러도 좋고 준비가 되면 천천히 눈을 뜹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계속 괜찮아질 것입니다.